오늘 만난 주인공이죠. 네. 왼쪽이 이마란 검사입니다. 음. 오른쪽이 이제 한성진 판사인데. 오늘 한성진 판사 얼굴 보셨겠네요? 재판가서? 봤습니다. 근데 네. 그 한성진 부장판사가 그 이재명 대표 그 재판할 때도 마스크를 끼고 나왔잖아요. 항상 마스크를 끼죠. 네. 오늘도 역시 보니까 마스크를 끼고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뿐만 아니고 제가 줄리 재판이 오늘 한 13차 재판인가 그랬는데 저분이 아마 4차인가 5차 재판 때부터 나왔죠. 네. 네. 근데 항상 마스크를 사고 나왔어요. 네, 제 기억에. 제가 보기엔 그래서 저 마스크는 뭔가 그 방역을 목적으로 한 것보다는 느낌이 왠지 그 본인의 얼굴이 알려지는 것을 조금 신경을 쓴게 네. 네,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들고 실제로 근데 오늘 이 줄리 재판이 있었던 법정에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평상시보다 어마어마하게 삼엄하게 몸수색을 하더라고요. 그니까 아마도 이제 한성진 부장 판사 입장에서는 본인이 내린 판결 때문에 이제 원한을 가진 민원인들이 그 법정에 들어올 수도 있다고 보고 음. 예, 한성진 부장 판사가 요청을 했는지 아니면 법원에서 좀그 배려를 한 건지 모르겠는데 음. 오늘 한성진 부장 판사가 재판을 했었던 이 곳으로 통하는 통로의 음. 검색은 어마무시하게 평상시보다 아. 검색이 강화됐어요. 이 사람들이 하필 김건희 씨 사건, 이재명 대표 사건을 동시에 맡고 있다는 것도 참 희한한 우연입니다 음. 그런데 이만한 검사를 어떻게 만나시게 된 거죠 아, 줄리 재판 오늘 세 명의 증인들이 전부 다 불출석을 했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오늘 뭐 재판이 있자마자 이제 그 바로 불출석 증인들 불출석 확인하고 이제 끝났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그냥 뭐 저도 바로 돌아가기는 그렇고 이제 이만한 검사가 또 이재명 대표. 음. 그 음. 공소유지를 담당했던 또 검사기 때문에 음. 제가 좀 기다렸죠 네. 밖에서 법원에서 이제 서울중앙지검 있는 청사까지 이제 꽤 걸어가야 되거든요. 음, 걸어가 걸어다니죠. 거기는 이제 엘리베이터부터 시작해가지고 서울중앙지검까지 따라가면서. 하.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재명 대표의 그~ (1심) 판결과 관련해서 검사의 양심을 좀 후벼파는 질문들을 제가 계속했는데 이말한 검사가 의외로 그~ 보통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 그전에도 제가 줄리 재판관에서 물어보면 그냥 건성건성 들었거든요 약간, 약간 무시하는 비, 비웃는 비웃는 그, 듯 그, 그, 비웃고 그랬죠 근데 이번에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굉장히 급소를 찌르는 듯한 표정으로. 그러니까 좀 표정이 굳어있었다 굉장히 굳어있었어요. 표정이 네. 굳어있군요. 었 그렇죠. 아. 제 얘기를 가지고 뭐 비아냥 된다든지 그럴 여유조차 없는. 네. 그러니까 이게 심각한 내용이라서 그래요. 네. 저희가 이제 한 사람이 좀 같이 음. 가서 좀 네. 촬영을 했으면 좋았는데 이제 녹음만 돼 있었어요. 지난번에 5월에 우리가 이만한 음. 검사를 만난 적이 있어서 그때 상황으로 배경 이미지에 나갑니다. 첫 번째가 국토부 지시공문. 네. 일부러 뺀거 아니냐. 이거 제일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사실. 그, 그... 용도 변경 직전에 국토부에서 그 공문 보낸 거는 왜 공소장에 기재를 안 했어요? 네, 공문을 보내고 난 뒤에 2015년 1월 26일에 공문 보낸 다음에 용도 변경이 이루어졌잖아요. 네? 그리고 그부분도서 얘기하실 수 있어요. 왜 국토부에서 1월 26일 날 공문을 보낸 거는 용도 변경 직전에 이루어졌는데 왜그 부분들은 용도 변경 경위 관련해서 왜 그거는 기재를 안 했어요? 일부러 뺀 거죠? 압수색 해 그게 안 나왔어요? 어떤 작품을 찍고 싶으세요? 의도적으로 짜깃기 하고 조작했잖아요, 수사를. 이재명 대표가 국감에서. 분명히 얘기했죠. 국토부 지시 공문을 받고. 국토부 지시 공문을 손가락 비난받을 짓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아니, 분명히 이재명 대표가 국. 국토... 감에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국토부 지시 공문을 받아서 용도 변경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국토부 공문을 받고 용도 변경을 해줬고. 뭐가 허위사실이에요, 그 그걸 허위사실로 만들기 위해서. 검사들이 국토부 공문을 받고 지시 공문을 받았다라고 하는 발언을 뺐잖아요, 공소장에서. 길을 막으시는, 네? 길을 막으시는 거예요? 아니 답변을 해보세요. 자신 있으면. 네. 왜 불법 지치 공문을 받고 용도 변경을 해 했다라고 하는 폭탄 발언을 왜 뺐어요? 자신 있으면 얘기해 보세요. 자신 있어? 자신 어요 응? 그건 그건 조작한 거잖아요. 그 정도면. 굉장히 당혹하는 표정이었어요. 아니 저 정도 질문을 기자가 굉장히 지금 저돌적인 질문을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언제 뺐습니까? 조금 네. 팩트거든요. 분명히 국토부 지시공문을 받고 용도 변경해 줬다라고 하는 말을 이재명 대표가 했거든요. 근데 그걸 뺀 것도 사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걸 뺀 이유를 물어보니까 답변할 음. 게 없죠. 그럼 조작한 거죠. 계속 물어보잖아요. 제가 네. 계속 아무 답변을 못하더라고요. 지금 다시 한번 보시면 은 음. 왼쪽 화면 이 부분만 집어넣고 오른쪽은 음. 빼버린 거잖아요 네. 오른쪽에 다시 경기지사가 얘기한 거를 뺀 거예요 네. 이걸 물어본 겁니다 네. 이 오른쪽 걸왜 뺐냐고 네. 계속 물어본 거예요 그런데 정상적인 상황이면 은 아니 빼야 되기 때문에 뺐습니다라고 한다든지 음. 당당한다면 답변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부분을 끝까지 대답 못하고 엘리베이터를 내려와서는 이제 검찰청으로 이제 가면서 네. 내려가면서 또 물어보는 건데 계속 물어본 거죠 뭐 결국 발언만 조작한 게 아니고 결국 용도변경 경위도 결국 조작한 거 아니냐라고 제가 또 물어봤죠 네이두 번째도 사실 엄청납니다 그리고 1월 26일날 그 공문 보낸 거 용도변경 직전 이재명 대표가 용도변경 방침 결재하기 전에 1월 26일날 국토부 공문 보낸 거 근데 그걸 왜 뺐어요? 응? 이거는 국토부 발언도 짝이 조작을 하고 그리고 실제로 용도변경이 이루어진 응, 과정에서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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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위도 조작한 거잖아요 그러면 응, 응, 응. 이말한건 저의 국어실력이 국어 문해력이그 정도밖에 안 돼요? 응? 앞에 의무조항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걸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저항했다고 얘기를 했고 그런데도 국토부에서 지시공문이 와서 부시계획 규제, 철폐 등 이런 걸 하라고 하는 지시공문이 와서 자기가 R&D, 부지 획득을 조건으로 해가지고 할수 없이 용도변경 해줬다라고 국토부 지시 공문을 받고 용도 변경 해줬다고 얘기를 했고 국당에서. 근데 왜 공수단에서 그 발언을 드러내냐고 그리고 실제로 국토부에서 공문이 공문이 와서 용도 변경 실정까지왔어요 그럼 뭐, 뭐가 뭐, 뭐가 거기 사실이에요. 그걸 허위 사실로 만들려고 발언도 조작하고 실정 용도 변경이 이루어진 과정에서 중요한 국토부 공문 누락했잖아요. 얘기해 보세요. 사실 있으면 얘기 해보시라고 그걸. 따라갈까요? 네. 근데 저거는 답변을 못 하네요. 수, 답변을 할수 없는 게좀 명백한 팩트거든요. 야. 그리고 중요한 건 제가 저질문을 봤을때이 말한 검사가 정확히 팩트를 알고 있는 거예요. 팩트를 알고 있으니까 내가 팩트를 가지고 물어보니까 반박을 못 하는 거죠. 야. 알고도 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때 고작 지금 답변한 게 따라오실 거예요밖에 없어요. 음, 네. 저 정도 질문하면요 네. 말 조심하라고 한다든지. 네? 그럼요. 어? 어, 진짜 예의가 네. 없으시네요라든지 네. 막 굉장히 그 공격적으로 네. 반응을 이렇게 네. 네. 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 네. 그래서 전혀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국감 발언에서 자신들이 허위사실을 만들기 위해서 싹 중요한 부분, 국토부 지시공무원 부분들을 빼고 또 용도 변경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국토부에서 공무원 보낸 것도 뺐다라고 얘기하는 걸 이만한 검사도 알고 있구나라고 하면 저는 직감했습니다. 아, 그 직감하셨군요. 네. 알고도 결국은 뺐구나라고 하는 부분들을 네. 저는 이만한 검사가 저제 질문에서 답변 못하는 것에서 감지를 했고 그래서 이 다음에는 이제 결국 이거 알고도 빼면 범죄 아니냐라고 제가 이제 물어봅니다. 건 범죄 아니에요? 그 생사람을 잡은 거잖아요. 검사가 공익에 대변 자라며요 공익을 대변한 겁니까? 아니면 정권의 이익을 대변한 겁니까? 제1 야당 대표를 그런 식으로 국민의 절반 가까운 사람의 지지를 받은 사람을 그런 식으로. 그분들이 그러고도 대한민국 검사라고 할수 있어요? 이반한 검사님, 얘기해 보세요. 말씀하시는 분이. 예. 음. 저요? 천희 기자신 분으로 얘기합니다. 어디 기 저를 저를 모르지 않으실 텐데. 이반한 검사가 사건 관고 있잖아요. 또 뷰탐사의 강진수 기자입니다. 근데 답변을 하다가 갑자기 어디 기자냐고 물어보는데 네. 진짜 이만한 검사가 저를 몰라서 저생각을 했을까? 모를 리가 없죠. 할 말이 없으니까 얘기한 거죠. 제 줄리 사건 네. 관련해서 저를 공범으로 지금 사건을 가지고 있거든요. 기소만 있고. 안 하고 있다뿐인 거지. 네. 그리고 제가 줄리 사건 공판마다 이만한 검사를 몇 번씩이나 제가 인터뷰를 했는데 그렇죠. 제 얼굴을 몰랐다. 모를 음. 리가 없고. 그다음 마지막 부분이 가장 좀 그렇죠. 놀랍습니다. 그또 뷰탐사의 강진수 기자입니다. 그걸 다시 보세요. 왜 국감 발언 중에서 국토부 지시 공문을 받고, 예, 답변해 보시라고요. 국토부 지시 공문을 받았다, 받아서 용도 변경 해줬다. 그 부분들은 왜뺀 건가요? 그 부분들이 들어가 있으나 마나 하는 발언인가요? 그 부분이 들어가 있으면 실제로 국토부 공문 받고 해줬잖아. 용도 변경 직전에 국토부 공문 나간 거 알고 계시죠? 잖 설명해보시죠. 어차피 통도심에서도 이분, 이분 나 다툴 건데. 기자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뭘알아요 알기는. 기자님들은 원래 알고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공보관심연락하공고관 연락하기 전에 수사가 주 담당 검사니까, 공소유지를 했던 검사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자신 있으면 얘기해보시라고요. 이게 공익의 대변자로서 대한민국 검사로서 이제 할수 있냐고요, 그게. 누굴 들으 당신 들으라고 얘기한 겁니다. 내 세금으로 움직이고 있는 대한민국 검찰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건데 너무 화가 나요. 부작했잖아요. 답변 못 하신 거죠? 제가 질문한 것에 대해서. 제가 질문한 것에 대해서 답변을 자신 있으면 하세요. 네, 지금 대한민국 검사들의 수준이 젖었습니다. 기자가 당신 조작한 게 아니냐라고 얘기하는데도 공보관실에 물어보라고 얘기하는 게 이게 무슨. 공보관실이 말입니까? 어떻게 압니까? 조작했는 검사가. 공보관실이, 예, 저희가 조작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일이 있습니까? 응. 검사 동일체라고 얘기하는 게 이렇게 네. 비겁함을 검찰 조직의 이익이라고 하는 걸로 포장하는 거예요, 사실은. 검사들은, 예, 검사 동일체라고 하는 뒤에 숨어가지고, 자신은 자신의 판단이 중요하지 않다. 검찰 전체 이익이 중요하다. 저... 검사가 사건을 조작한 거 아니냐고 물어보는데, 그걸 본보관실에다가 물어보라고요. 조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말도 못하는 거예요. 음. 무슨 말씀을 하신지 모르겠습니다라는 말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재명 대표가 일심주제 판결받고 나와서 얘기를 했잖아요. 현실의 네. 법정은 두번 남아있고, 민심과 역사의 법정은 영원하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저는 이 말한 검사를 민심과 역사의 법정에 세운 겁니다. 항소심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몰라요. 나 민심과 역사의 법정에 이마랑 검사를 세우고 저는 그 시민들을 대신해서 당신 조작한 거잖아 네. 그 죄를 추궁한 겁니다. 근데 검사는 그 부분들에 대해서 스스로 반론도 하지 못하고 공보관실에 물어보라고 하는 걸로 기권했습니다. 을 네. 네. 결국은 네. 민심의 법정, 상식의 법정에서 이마랑 검사는 그 수건을 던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이재명 대표의 유죄 판결에 슬퍼하지 마십시오. 네. 검사가 무소불위의 권한을 행사한다 하더라도 진실 앞에서는 저렇게 한 마디도 못 하고 네. 진실 앞에서는 검사의 권한도 네. 무기력해지. 이재명 대표의 변론을 하시는 우리 변호인들한테 좀 강하게 좀 얘기하고 싶은데요. 항소심에서는 진실을 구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당당하게 항소심에서 제가 했던 질문들을 검사뿐만 아니고 판사한테 던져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조작을 하는 걸 가지고 또 다시 항소심에서 유죄 판결을 내릴 건지 국민과 시민들을 믿고 민심과 역사의 심판을 믿고 현실의 법정에서 도 똑같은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제가 이말한테 했었던 걸. 이건 검사들이 조작한 거 아닙니까라고 강하게 나가셔야 됩니다.